육 번 풀겠습니다. 엑스, 와이 독립일 때 다음 설명 중에 옳지 않은 것은, 자, 공분산은 영이냐? 맞죠? 독립이면 공분산 영인 거죠. 대신에 이렇게 거꾸로는 뭐 한다고? 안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엑스, 와이 합에 대한 분산은 두 분산의 합이네. 맞죠? X 더하기 Y의 분산은 원래 어떻게 구해? 각각의 분산의 합에다가 플러스 이 공분산 때려야 되는데 일 번 보기에서 뭐라고? 공분산 영이라고. 독립이면. 그럼 이 부분 사라지니까 그냥 분산의 합으로 구할 수 있는 거 맞게 되죠. 삼 번 엑스, 와이 곱에 대한 기대값. 요거는 두 기대값의 곱으로 구할 수 있냐라는 말이죠. 삼 번도 맞는 문장이죠. 그쵸? 요렇게 되기 때문에 뭐가 되는 거야? 공분산이 영 되는 거죠. 공분산 어떻게 구하는데? 곱의 기대값 빼기 각 기대값의 곱으로 구하는 거잖아. 근데 얘네 둘이 지금 독립이면 뭐가 돼? 둘이 같아지니까, 둘이 서로 서로 사라지니까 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삼 번도 맞다. 근데 옳지 않은 거 일, 이, 삼 번 다 풀었는데 다 맞는 말이야. 우리가 그동안 들어왔던 소리야. 그럼 정답 몇 번이야? 사 번 골라주시면 되는 어떤 문제? 쉬운 문제죠. 사 번 읽지도 않고 풀 수 있다고. 일, 이, 삼 번이 너무 명확한 선지어가. 자, 그럼 사 번은 뭐가 틀렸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X가 주어졌을 때 Y의 조건부 확률 밀도 함수 요렇게 쓸 수 있죠. Y의 조건부 확률 밀도, 밀도 함수 X가 주어졌을 때, 자, 요렇게 적어주시면 되고, 자, 얘는 X의 주변 확률 밀도 함수랑 같니? 주변 확률 밀도 함수가 뭐야? 에프엑스. 그렇죠? 에프엑스로만 돼 있는 게 주변 확률 밀도 함수라고. 요렇게 돼 있는 게 뭐고? 결합 확률 밀도 함수고, 이렇게 두 변수가 나올 때 하나의 변수에 대한 확률, 확률 함수가 뭐야? 주변 확률 밀도 함수라고. 자, 근데 둘이 독립이니까 당연히 조건부 확률이랑 뭐야? 그냥 확률이 같겠죠. 근데 y에 대한 확률이니까 y의 주변 확률 밀도 함수랑 같아지게 됩니다. 독립이면은. 근데 x랑 같냐고 했으니까 사 번이 틀린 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사 번에 우리가 처음 보는 주변 확률 밀도 함수라는 단어 생소할 수 있다고. 생소하기 때문에 공부하시는 분들은 공부해 주시면 되고, 얘를 주변 확률 밀도 함수라고 한다. 하나의 변수로만 된 확률 함수, 두 개의 변수가 나왔을 때 하나의 변수로 만든 확률 함수를 주변 확률 밀도 함수라고 된다라는 거 공부해 주시면 되고, 실제 시험을 치르는 입장에서는 위에 세 개가 당연히 맞는 보기 있기 때문에 그냥 사 번 고르고 넘어가 주시면 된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칠 번 단순 선형 회귀 모형의 분산 분석표 뭐 하는 거야? 채우는 문제죠. 가나다를 물어보고 있으니까 채우는 문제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설명 중에 옳지 않은 것은, 우선 안 채워도 바로 알 수 있는 게 누구야? 사 번 보기죠. 결정계수는 요렇게 구하니. 자, 결정계수는 어떻게 구해? 에스에스티분의 에스에스알로 구하는 거잖아. 그럼 에스에스티가 지금 몇이야? 칠백사십이죠. 총제곱합이. 그다음에 에스에스알 회귀 제곱합 말하는 거야. 그게 지금 몇이야? 오백사십이잖아. 근데 칠백사십분의 이백으로 구하는 거니? 그럼 뭐야? 틀렸죠. 정답 몇 번? 사 번이 되는 무슨 문제? 쉬운 문제였습니다.
물론 당연히 원래는 당연히 채워서 풀어야 됩니다. 일 채우고 그다음 여기가 십인 거 알 수 있죠. 둘이 더해서 요거 나와야 되니까. 그다음 나눠서 각각의 뭐에 평균 제곱 구하고 둘이 이렇게 나누면은 다 구할 수 있는 거 찾을 수가 있죠. 근데 당연히 채우기 전에 일단 선지를 먼저 보고 채우지 않고도 그냥 바로 보자마자 풀 수 있는 것부터 일단 먼저 풀어주면 좋다고. 그리고 그걸 하필 풀었는데 그게 정답이야. 그럼 바로 찍고 넘어가셔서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시간을 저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나머지 가나다도 여러분들이 한 번은 찾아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문제를 푸는 전략에서 당연히 요거 표 채우는 것보다 표 안 채우고도 풀 수 있는 부분부터 일단 먼저 푼다라는 자, 그런 전략을 세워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팔 번 풀겠습니다. 세탁기 색 조사했는데 선호하는 색이 사 대 사 대 일 대 일 비율로 분포한다는 가설을 검정한대. 자, 그럼 뭐야? 카이 제곱 적합도 검정이 되는 거죠. 우리가 구한 자료가 어떤 분포를 따르는지 검정하는 게 카이 제곱 적합도 검정입니다. 자, 그래서 팔십 개가 지금 어떻게 해야 돼? 사 대 사 대 일 대 일로 지금 퍼져 있어야지 귀무가설이 참이 되는 거잖아. 자, 그래서 요거는 지금 관측 도수고, 자, 이제 기대 도수를 구하면은 사 대 사 대 일 대 일이어야 되니까 다 더한 몇이야? 십이죠. 그래서 팔십을 십으로 나누면 하나당 팔이라고. 그래서 네 칸 차지하려면은 삼십이, 삼십이, 팔, 팔. 자, 요렇게 퍼져 있어야지 귀무가설이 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관측 도수, 얘는 기대도수까지 우리가 구해줄 수가 있죠. 자, 기대도수 구하고 나니까 바로 디귿 판단할 수가 있죠. 검은색의 기대도수는 삼십이이네. 검은색이 두 번째 칸인데 거기에 기대도수 삼십이 맞죠. 자, 요렇게 해서 판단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디귿 맞다고 치고 지웠더니 뭐 지워지는 게 없네. 그럼 다 풀어야죠. 자, 검정 통계량은 오니, 자유도는 사니. 자유도 찾는 게 더 쉽죠. 자유도도 또 왜 검정 통계량 구하지 않고 요것만 보고도 우리가 뭐 할 수 있어? 자유도 찾을 수 있잖아. 지금 범주가 몇 개야? 네 개죠. 색깔이 네 개가 있는 거라고. 자, 그럼 자유도는 몇이야? 범주 빼기 일이니까 삼이 됩니다. 근데 자유도는 사냐? 라고 물어봤으니까 니은이 틀리죠. 자, 그래서 니은 들어간 거 지워주시면은 정답 뭐밖에 안 돼? 이 번만 된다고. 그래서 이 번 찍어주시면 되는 무슨 문제? 쉬운 문제였죠. 자, 그래서 당연히 기역부터 우리가 먼저 보면은 우리 뭘부터 먼저 구하겠어? 검정 통계량부터. 이거 둘이 이용해서 검정 통계량부터 구하려고 한다고. 그럼 검정 통계량 구하려면은 삼십이 분의 요렇게 빼면 팔의 제곱 더하기 팔의 제곱 더하기, 이번엔 또 이쪽은 기대도수가 팔이기 때문에 팔분의 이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 요거를 막 계산해 줘야 된다고. 물론 요거 계산하는 거 어렵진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시험장에서 일 분이라도 일 초라도 더 빨리 풀어야 되잖아. 자, 그랬을 때 카이제곱 검정 문제가 나왔을 때 검정 통계량은 언제 구하라? 마지막에 결국 정답을 검정 통계량 안 구하면 찍을 수가 없어. 그럴 때 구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보기를 보시고 니은 디귿은 검정 통계량 안 구해도 풀 수가 있잖아. 그래서 먼저 풀어주시면은 여기서 정답이 나오면 그냥 찍고 넘어가시면 된다. 자, 요런 식으로 시험 전략을 잘 세우시라라는 말씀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이십이 년 구 급은 어떻게 하면 좀 더 빨리 풀 수 있을까? 자, 그런 데 집중해서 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문제 자체가 어렵지가 않잖아. 그러면 어떻게 하면 조금 일 초라도 더, 더 빨리 풀 수 있을까? 거기에 집중하시면서 풀면 좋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구 번 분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요런 거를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시죠. 자, 근데 하나하나 읽으면서 우리가 그동안 배워왔던 것들 다 떠올리시면 충-, 충분히 떠올리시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들이라고. 확률 변수 F가 자유도가 요거인 F분포를 따를 때 F분의 일은 F분포를 역수 취했어. 그럼 뭐 한다고? 자유도가 둘이 바뀐다고 했죠. 그래서 바뀐 F분포 따른다라는 일 번 설명 맞게 됩니다. 이 번 평균이 무-, 뮤고 분산이 시그마 제곱인 정규 모집단에서 표본을 뽑았어. 그럼 표본 평균은 당연히 정규 분포 요거 따르는 거 맞게 되죠. 정규 분포에서 뽑았으니까 당연히 표본 평균도 당연히 정규 분포 따릅니다. 이거는 n에 상관없이 당연히 성립하는 거라고. 다음에 확률 변수 x부터 엑스엔이 서로 독립이며 표준 정규 분포를 따르는데 이미 n의 자체가 뭐야? 이미 n의 자체가 z란 소리죠. 그래서 z를 각각 다 제곱해서 더했대. 그럼 얘는 당연히 뭘 따라? 자유도가 n이 카이제곱 분포 따르는 거죠. 그래서 삼 번 맞게 됩니다. 그래서 표준 정규 분포를 따르는 확률 변수를 제곱하면 카이제곱 분포 따르고 걔네를 더한 거 개수만큼이 뭐가 돼? 카이제곱 분포의 자유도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정답은 몇 번이야? 사 번이라는 소리잖아. 그럼 사 번 읽어볼게. 평균이 뮤이고 분산이 시그마 제곱인 모집단에서 임의로 추출한 다섯 개의 확률 변수에 대한 표본 평균이 바 x일 때 얘는 근사적으로 표준 정규분포를 따른다? 어떻게 보면 뭐해? 맞죠? 이렇게 표준화하는 거 아니야? 바 x에서 표본 평균의 평균이 모평균 한번 빼주고 그다음에 시그마도 내가 지금 알고 있잖아. 그럼 루트 n 나누기 시그마로 뭐 할 수 있어? 표준화 해줄 수 있잖아. 그래서 얘가 그럼 당연히 뭘 따르는 거야? 표준 정규분포 따르는 거 아니야? 그럼 사 번도 맞는데? 그럼 정답이 없는데? 자, 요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다고. 자, 그거는 왜 그런 거야? 이거는 공부를 완벽하게 하지 않아서, 개념 공부를 완벽하게 하지 않아서 발생하는 문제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첫 번째로 표본 평균이 있는데 표본 평균이 정규 분포 따르는 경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정규 분포를 따르려면은 두 가지 조건 중에 하나를 만족해야 돼. 자, 첫 번째는 무엇이냐? 첫 번째 정규 분포를 따를 조건은 무엇이냐? 모집단이 정규 분포면 돼. 모집단이 정규분포면은 여기서 뽑힌 표본도 뭐야? 정규분포죠. 그럼 걔네들 이용해서 막 더하고 나눠서 만든 요 표본 평균도 당연히 뭘 따라? 당연히 정규분포를 따릅니다. 다음 두 번째는 뭐냐? 모집단이 무슨 분포인지 몰라. 그럼 일 번 방법 쓸 수 있어 없어? 없죠. 이렇게 쓸 수 없을 때 우리는 뭘 쓸 수가 있어? 중심극한 정리에 의해서 n이 충분히 크면은 표본 평균이 뭘 따라? 정규분포 따른다는 거 알고 있죠. 그러려면 뭐 해야 돼? n이 충분히 커야 된다라는 조건이 있어야죠. 그래서 다시 표본 평균이 정규분포 따르려면 일 번 모집단이 정규분포 등가 또는 이 번 n이 충분히 크거나 두 가지 조건 중에 하나를 만족해야 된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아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사 번 다시 읽으면은 모집단이잖아. 그냥 모집단이라고 나왔잖아. 그럼 일 번은 돼, 안 돼?
안 되죠. 모집단이 정규분포인지 지금 알 수가 없는 상황이죠. 자, 그런 상황에서 표본 평균이 정규분포 따르려면 어떻게 된다고? n이 무조건 커야 된다고. n이 무수히 커야 된다고. 통계학에선 n이 그래도 최소 삼십보단 커야 된다고. 근데 지금 n이 몇이야? 오죠. 작잖아. 소표본이잖아. 그럼 당연히 정규분포 따르는 거 아니게 됩니다. 무슨 분포 따를지 알 수가 없다라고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요 표본 평균이 어떤 분포 따르는가? 정규분포 보통 일반적으로 따르는데 언제 정규분포 따르는가? 라는 거 조건들, 이 조건들도 당연히 제대로 공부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구 번은 조금 함정이 있었던 문제였다. 그래서 그냥 얼핏 그냥 대충 공부했으면은 어 이거 다 맞는데? 나 F분포 잘 모르는데 그냥 일 번인가? 막 이런 식으로 찍어서 틀릴 수가 있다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개념을 언제 요 값이 어떤 분포 따르게 된, 되는가라는 그 개념을 제대로 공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꼼꼼하게 공부해 줘야 된다라는 교훈을 주는 문제였다. 그래서 좋은 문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십 번 세 가지 필터로 분산분석법 했을 때 가의 값 찾아보라죠. 가가 F값이니까 이거 다 뭐 해야 돼? 일단은 채워야죠. 일단 요럴 때 채우는 겁니다. 일단 이걸 안 채우면 정답을 고를 수가 없잖아. 그럼 그때는 채우시라고. 자, 세 가지 필터니까 그룹이 세 개니까 처리의 자유도 몇이야? 빼기 이라니까 이가 되죠. 자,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나눠서 뭘 구해? 평균 제곱 구하니까 이십오, 여기가 뭐가 돼? 육분의 이십이 되죠. 그 다음에 요것분의 요거 하면은 그 값이 F값 나오는 거잖아. 그래서 가는 뭐냐? 이십오분의 육분의 이십이 된다고. 자, 이십오는 일분의 이십오죠. 자, 일단 약분할 수 있는 거, 같은 레벨에 있는 건 약분해 주시라고. 오로 약분하면 오, 얘는 오로 약분하면 사가 되죠. 그 다음에 안에끼리 곱해서 어디로 가? 분모로 보내시고, 바깥끼리 곱해서 어디로 보내? 분자로 보내시면 된다고. 그럼 또 약분할 수가 있잖아. 이분의 십오. 자, 이분의 십오가 몇이야? 칠 점 오죠. 정답 몇 번? 삼 번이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분수분의 분수꼴도 여러분들이 풀어주실 수 있어야 돼. 그래서 한 번 더 강조하면은 안에끼리 곱한 게 분모, 바깥끼리 곱한 게 분자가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분모에 또 있는 분모는 어디로 간다고? 분자로 간다라고. 그래서 요거, 요걸 이용해서 또 푸는 문제들을 여럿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요런 성질, 수학의 성질 잘 기억해 주시면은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